친척 아주머니. 오래전 내가 중학교 때 있었던 일이다. 야간 자율학습 도중 선생님이 나를 불렀다. 응, 케이야, 아버지께서 다치셨다는구나. 어서 집에 가봐라. 친척분이 데리러 오셨어. 네? 교문 밖에 친척 아주머니가 나를 데리러 와 계셨다. 어, 아, 안녕하세요. 그래, 어서 가자. 친척 아주머니의 차를 타고 아버지가 입원하신 병원으로 출발했다. 아주머니는 먼 친척이라 어렸을 때 말고는 별로 본 적이 없었다. 근데 어떻게 이 아주머니가 데리러 오셨지? 저기, 아버지는 얼마나 다치신 거예요? 괜찮으신 거죠? 그래. 아주머니는 그래 하더니 더 이상 아무 말이 없었다. 아주머니는 내 질문에 응 또는 아니 하는 짧은 대답만 할 뿐 말없이 운전만 했다. 분위기가 서먹해서 나도 조용히 있었다. 얼마나 달렸을까? 나도 모르게 깜빡 잠이 들었나 보다. 밖은 어느새 완전히 깜깜해져 있었다. 그런데 창밖을 내다보니 논과 밭이 보였다. 우리 집은 시골이라 병원이 시내에 나가야 있었다. 그런데 한참 달렸는데도 논밭, 산이 보이는 것은 시내 쪽이 아니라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것이다. 아주머니, 여기 어디예요? 병원은 이쪽 방향이 아닌데. 아주머니는 내 말에 대답도 없이 앞만 보고 운전만 하는 것이었다. 아버지, 병원에 계신 거 맞죠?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주머니는 내 말이 들리지 않는 듯 아무런 말도 없이 점점 숲 쪽으로 차를 몰았다. 그때부터였다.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든 것이. 뭐지? 왜 대답을 안 하지? 아버지는 병원에 계신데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왜 말을 안 하는 거지?
그때는 핸드폰도 없을 때라서 병원에 전화를 할 수도 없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나는 친척 아주머니를 어렸을 때 말고는 본 적이 별로 없다. 친척 아주머니가 맞긴 한 걸까? 아니, 아주머니가 아닐 리가 없잖아. 본 적이 별로 없었지만 못 알아볼 정도는 아니야. 그런데 이 이상한 기분은 뭐지? 나는 왠지 모르게 점점 무서워져서 친척 아주머니를 쳐다보기가 겁이 났다. 쳐다보기라도 하면 무서운 표정으로 쳐다볼 것만 같았고 차에서 빨리 내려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공포심에 몸이 굳어서인지 억지로 차를 세우게 할 생각은 하지도 못했다. 그때 멀리서 불빛이 비쳐 자세히 보니 외딴 마을에 있는 작은 구멍가게였다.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소변이 너무 급해서 잠깐 내리겠다고 말했고 아주머니는 결국 차를 세웠다. 나는 풀숲으로 가는 척하다가 가게 쪽으로 정신없이 달리기 시작했다. 다행히 가게 앞에는 공중전화가 있었고 나는 집으로 전화를 걸었다. 엄마가 병원에 가고 없다면 누나라도 있겠지. 정말 친척 아주머니가 날 데리러 온 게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다. 하지만 이상한 느낌에 뒤를 돌아본 순간 아주머니가 가게 쪽으로 뛰어오고 있는 게 보였다. 나는 전화를 끊고 도망치기 시작했다. 달려가다 보니 아는 길이 나왔고 한참을 더 달려서 나는 집에 갈 수 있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온 나는 한 번 더 놀라고 말았다. 입원하셨다던 아버지께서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계셨다. 내 얘기를 들은 부모님은 놀라서 친척 아주머니 집에 전화를 했고 한참 통화를 하던 아버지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나중에 들어보니 친척 아주머니가 최근 정신병이 있었다고 한다. 안 좋은 일을 겪은 뒤 우울증이 생겼고 몇 년 전부터는 정신까지 이상해졌었는데 며칠 전에 집을 나갔었다는 것이다.
다행히 친척 아주머니는 며칠 뒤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사정을 알고 나자 친척 아주머니가 좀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었다. 얼마나 안 좋은 일을 겪었으면 그렇게 이상하게 변하게 되었을까. 그런데 지금 생각해봐도 궁금한 것이 있다. 아주머니는 왜 아버지가 다쳤다고 했을까? 날 어디로 데려가려고 한 걸까? 내가 차에서 내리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알 수가 없다.